반갑습니다. 창원고래입니다. 지금 살펴볼 종목은 대창입니다. 최근에 이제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죠. 한 번은 급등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이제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기대가 되는 종목이에요. 대표적인 또 비철금속 전문 업체로서 구리, 그리고 또 주목을 해야 되는 게 바로 초전도체입니다. 이 관련주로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그런 종목이에요. 비철금속 시장이 좀 주목을 받고 있죠. 전기차, 친환경 에너지 산업의 성장으로 이제 구리, 리튬, 니켈 등의 비철금속 수요가 꾸준하게 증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최근에 이제 구리 가격이 좀 많이 올랐죠. 그래서 이제 이구산업도 좀 어제 급등을 했었고, 며칠 전에 그 이구산업 같은 경우는 저희가 추천을 해드렸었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 회사의 이제 주요 제품이 황동봉 동합금 제품인데, 특히나 이 황동봉 같은 경우는 반도체, 전기, 전자부품, 자동차, 선박, 산업용 기계류 등 첨단 기초 소재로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 내수 시장에서 확고한 기반을 다지고 있거든요. 굉장히 건실한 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아시아 최대 황동봉 수출업체입니다. 그래서 동남아, 호주, 뉴질랜드, 미국, 유럽, 인도 등 약 20여 개국에 수출을 하고 있어요. 최근에 좀 매출이 좀 안 좋긴 했는데 앞으로 뭐 여전히 기대를 하고 살펴봐야 되는 종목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뭐 작년 8월 달쯤에 이제 주가가 한번 요동을 쳤었죠. 그때 이제 초전도체 때문에 그랬거든요. 여전히 그런 이슈도 살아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간에 최근에 흐름이 너무 좋아요. 한번 급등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텔레그램 방이 있거든요. 이제 구독해 주시면 이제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방인데, 영상에서 다 말씀 못 드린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 것들은 자료로 정리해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드릴 때도 많고, 종목 추천도 훨씬 더 많이 해드립니다. 아무래도 영상보다는 텔레그램 방에서 좀 더 많이 해드리게 되겠죠. 그죠? 얼마 전에 이제 추천해드렸던 게 이제 S&T 에너지, 바로 이제 급등 흐름이 나왔었고, 이건 이제 두 번에 걸쳐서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추천해드렸던 게 삼화전기였죠. 어제도 다시 한번 급등 흐름이 나왔었고, 중간중간에 좀 대응을 좀 해드렸었죠. 그리고 이구산업도 영상으로도 며칠 전에 이제 분석을 해서 추천을 해드렸었고, 어제 다시 한번 더 급등 흐름이 나왔었죠. 또 얼마 전에 한국석유도 우리가 영상으로 분석을 해드렸었는데 급등 흐름이 나왔었고, 이건 이제 삼성전기죠. 아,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 우리가 이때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최근에 굉장히 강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많죠. 그죠? SG글로벌도 우리가 추천해드려서 급등 흐름이 나왔었고, 삼화페인트도 마찬가지고. 뭐 차트를 잠시 한번 볼까요? SG글로벌은 우리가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었거든요. 최근에 이제 강한 급등 흐름이 나왔었고, 5일선하고 11선을 이탈하게 되면 이제 쭉 빠질 가능성이 있다고 그랬죠. 뭐 그런 흐름대로 갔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화페인트는 우리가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었고, 이때 또 자료로 정리해서 여러분들이 한 번 더 드렸었죠. 그리고 이제 최근에 급등 흐름이 나왔었고, 근데 이 삼화페인트 같은 경우는 여전히 급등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대응을 좀 잘해야 됩니다. 그래서 직장인들이 대응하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은 변동성이 좀 커질 수도 있는 그런 구간이기도 하거든요. 그렇지만 좀 대응을 좀 하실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21선을 기준으로 이탈하지 않으면 되니까 그 기준으로 한번 대응을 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 많은 종목이 있습니다. SG글로벌 뿐만 아니라 또 뭐 신송홀딩스도 추천을 해드렸었고, 또 한일사료도 추천을 해드려서 급등이 나왔었죠. 그죠? 그 지역적인 뉴스는 다 배제하고 여러분들께서 알아야 될 그런 간단간단한 것들만 정확하게 체크해서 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컴팩트하게 좀 살펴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뭐 구독자분들이면 이제 누구나 들어오실 수가 있는데 들어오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고정 댓글에 저희가 링크를 하나 걸어 놓을 테니까 그 링크를 클릭해서 이제 들어오셔도 되고, 아니면 이제 휴대폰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세로 화면을 보면 여기가 영상, 그 밑에 이제 제목이 나오죠. 영상 제목이 나오고, 그 밑에 자세히 보시면 더보기라고 작은 글씨로 있습니다. 이걸 클릭하시면 상세 설명란이 쭉 나와요. 그럼 거기에다가도 저희가 텔레그램 링크를 하나 걸어 놓겠습니다. 그 링크를 클릭해서 하셔서 이제 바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뭐 어려운 거 하나도 없거든요. 클릭해서 클릭만 하면 이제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어요. 영상에서 좀 부족했던 부분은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채워나가고, 텔레그램 방에서 부족했던 거는 또 영상을 통해서 채워나가고, 그렇게 이제 상호 보완적으로 이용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께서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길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요. 손발 잘 맞춰 가지고 좋은 일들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꾸준하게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대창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창입니다. 대창을 보면 이제 이게 전체 차트거든요. 이렇게 보면 이제 바닥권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물량이 굉장히 잘 들어왔죠. 그래서 이 앞에 매물을 1차적으로 소화를 했다 그렇게 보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우리가 좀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주가를 끌어올릴 때만 이제 물량이 들어온 거거든요. 이 구간에서 보면은 한번 끌어올렸죠. 그리고 조정을 줄 때는 물량이 빠진 게 없고, 또 끌어올렸죠. 조정을 줄 때는 또 거래가 없죠. 다시 한번 끌어올렸고 조정을 줄 때는 또 물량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세력이 나간 흔적이 없어요. 그래서 고점에서 개미들에게 물량을 넘긴 과정이 없기 때문에 여기서 들어왔던 세력은 그대로 있다라고 우리가 유추를 좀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번 이제 초전도체 관련주로서 한번 거래가 많이 집중됐죠. 뭐 여기서 세력이 들어왔다라고 볼 수도 있겠는데 그런 부분이 좀 애매한 부분이 있긴 합니다. 그렇지만 그 전에 충분한 세력이 들어왔기 때문에 한번 급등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제 보시고 살펴보시면 되고, 무엇보다도 최근의 흐름이 너무나 좋습니다. 최근의 흐름을 보면은 여기서 다시 한번 더 급등 흐름이 나왔죠. 그리고 빠졌다가 여기서 흘러내리지 않고 다시 이런 파동을 그리면서 장기 이평선 위에 완벽하게 이제 자리 잡은 형국이거든요. 그래서 조만간에 다시 한번 더 급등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 창원고래 차트를 보면 결국은 여기서 이제 저항을 맞고 이제 내려왔죠. 여기서도 오늘 어제 같은 경우도 이 세력선에서 꼬리 달리고 터치하고 내려왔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은 결국은 이 세력선 이제 돌파를 해야 돼요. 돌파하게 되면 여기까지 1차적으로 볼 수가 있는 거고, 이걸 돌파하게 되면 더 큰 상승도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 1차적으로는 이 범위 내에서 적당하게 수익을 챙기는 걸 목표로 들어가는 게 좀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거는 내일 이렇게 살짝 음봉으로 빠질 수도 있죠. 그런데 음봉으로 빠질 때는 우리가 이제 매수하면 안 되고, 음봉으로 빠지더라도 다시 양봉으로 돌아설 때 그때 이제 우리가 매수적인 관점에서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만약 이제 갭을 살짝 띄우고도 목을 빠질 수가 있거든요. 갭 띄었다고 해가지고 바로 매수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상황을 보면서 호가창을 보면서 우리가 대응을 좀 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장전에 꼭 체크를 좀 해보시고 우리가 원하는 흐름이 나오면 적극적으로 공략해서 한번 수익을 챙겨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 종목이 이제 올라가서 여기서 이렇게 자리 잡고 다시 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구간에 있어서 좀 대응을 좀 잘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그러면 21선을 이렇게 끌어올리게 되겠죠. 근데 이게 시간이 좀 오래 걸릴 수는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1차적으로 급등을 했을 때 수익을 챙기고 나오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더 올라가더라도 그냥 보내줘도 괜찮아요. 여러분들에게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적당하게 수익을 챙기는 것은 언제나 옳은 선택입니다. 많고 적고를 떠나 가지고 수익을 챙기는 것은 옳은 선택이에요. 그래야 꾸준하게 수익을 좀 챙길 수 있거든요. 꾸준하게 수익을 챙겨야 자산이 안정적으로 늘어납니다. 그렇지 않으면 변동성이 좀 심해져요. 한 번은 벌었다가 한 번은 까먹고 이런 경우가 많거든요. 결과적으로 보면 계좌가 녹아 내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주식 투자를 좀 하신 분들은 수익이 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조금 하다 보면은. 근데 이 수익을 챙기지 못해서 결국 이제 자산이 안 늘어나고 손실로 이어지고 수익 받던 부분도 다 반납을 하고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일단 수익 챙기는 연습부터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실질적으로 그렇게 해보시면 조금씩 조금씩 자산이 늘어나요. 시간의 문제일 뿐이지. 그래서 1년에 100%만 먹어도 괜찮잖아요. 만약에 2천만 원 투자하면 1,000만 원 버는 거고, 2천만 원 투자하면 1년에 2천만 원 버는 거고, 1억 투자하면 1억 버는 거란 말이에요. 그 직장인 월급보다 훨씬 더 많이 벌 수 있습니다. 나중에는. 그렇게 이제 복리로 1년, 2년 해 나가다 보면. 근데 그 시간이 굉장히 좀 지리하게 느껴질 때가 있거든요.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은 마음이 조급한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당장이라도 부자 돼야 되겠고 마음이 그렇게 가집니다. 왜냐하면은 급등하는 종목들이 계속 많고 나도 급등세를 먹다 보면 다음에도 또 급등을 먹겠지 이런 생각을 하다 보면 계산을 하게 되죠. 아, 내가 빠르게 매일같이 이제 수익을 낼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자연스럽게 그리 돼서요. 그렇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꾸준하게 시간을 두고 1년, 2년, 3년, 4년 이렇게 긴 시간을 보고 조금씩 조금씩 자산을 증식해 나간다, 그렇게 보셔야 됩니다. 백돌을 하나하나 쌓아서 결국 이제 집을 만들어 가듯이 그런 개념으로 이제 접근하시는 게 가장 안전하고 직장인들에게 효율적입니다. 그런 부분들을 저희 텔레그램방에서 함께 하고 있으니까요. 텔레그램방 오셔가지고 저희들과 함께 성장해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대창 꼭 관심을 좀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 이제 주식왕 장보가 저희 채널이죠. 제 앞으로 창원고래가 여기서 계속 영상을 올려드릴 거거든요. 얼마 전에 추천해드렸던 게 이구산업이었는데 어제 이제 급등 흐름이 나왔죠. 다른 종목들도 굉장히 좋은 종목이니까 꼭 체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된다면 다른 분들에게도 소개를 좀 많이 시켜주시고 또 영상도 공유를 좀 해주시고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서로가 알아가는 시간이 필요하니까 천천히 천천히 저희들에게 다가오시고 저희도 여러분들에게 천천히 다가가겠습니다. 그렇게 이제 신뢰를 만들어서 같이 성장해 갔으면 좋겠어요. 앞으로 많은 응원과 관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